이 비싼 땅에 제가 참 어마어마한 시설을 해놓고 이게 될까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그래도 뭐 열심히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여전히 많은 분들이 오십니다. 며칠 전에, 한 이틀 전인가, 서울에서 또 한 세 분이 내려오셨어요. 그 중에서 사업을 하시는 분인데 변호사까지 한 분을 대동하고 오셨어요. 금 뭐 조금 사는데 변호사까지 왜 데리고 오십니까? 이랬는데, 아, 그 고문 변호사인데 그 변호사 젊은 분인데 그 친구도 금 투자에 관심이 있어서 같이 왔다 그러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같이 몇 개 사가지고 올라갔습니다. 꼼장어를 드셔야 되겠다는데 꼼장어가 제가 어디 있는지 몰라가지고 그냥 그렇게 해서 올라가셨습니다. 차를 가지고 내려오려면 부산보다는 창원이 가깝다. 다음에는 창원에서 뵙는 걸로 하자. <laughs> 그리고 또 한 분, 젊은 분인데 아기를 데리고 이제 세부로 놀러 간대요. 근데 결혼식은 안 올렸대요. 근데 밤새도록 새벽에 남편분이 밤새도록 새벽까지 제 영상을 틀어놓고 계속 그 긴 영상을 보더래요. 그래 이제 아내분이 이제 같이 오셔가지고 골드바 100g을 하셨어요. 아, 이것저것 이제 얘기하고 받아보면서 커피도 한잔 하고, 제가 아사히 생맥주 있지 않습니까? 생맥주. 그 가운데 뚜껑 열리는 거. 예, 그게 있어가지고 그게 구하기 힘드나 이래가지고 이제 6개짜리 4개가 들어있으면 한 박스거든요. 그래가지고 그거를 10박스를 했어요. 그래서 이제 제가 매장에 재놨어요. 어떻게 보면은 뭘 재는 거를 좋아합니다, 제가. 이걸 박스 재는 거, 실버 재는 거, 메이플 박스 재는 거, 이제 하다못해 맥주 박스까지 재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딱 6캔 하나를 딱 드리니까 이게 귀한 겁니다 이러면서 드리니까 좋아하시더라고요. 여행 가시면서 드시라고, 아니면 차 안에 두고 여행 갔다 오셔서 드시라고. 그 있잖아요. 아사히 생맥주 있잖아요. 가운데 뚜껑 열리는 거. 손으로 잡고 있으면은 온도에 의해서 거품이 확 나는 거 있잖아요. 예, 그런 거. 그런 에피소드도 있고. 맞다. 또 한 분 계셨네. 서울에서 또 있었는데 울산 갔다가 부산에 출장 올 일이 있어서 저한테 왔다. 그러면서 그 있잖아요. 메이플 금화하고 저렴하게 올려놓은 거 있거든요. 특가. 이걸 은화, 메이플 은화 이렇게 한 튜브씩 해가지고 연습 <laughs> 한다면서 이렇게 가져가신 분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제 서울의 종로에 진출할까 생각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지금 저희가 있는 매장들은 제가 그 창원, 진해, 해운대, 엘시티 이렇게 네 군데를 하고 있는데요. 이 매장들이 주얼리를 같이 하다 보니까 평수도 굉장히 크고 아주 많은 이렇게 투자가 되는데, 서울에 가서 코인샵 형태로 해가지고 있잖아요. 그냥 매대를 놓고 골드바, 실버바, 골드코인, 실버코인 이 정도만 한번 시작을 해볼까 생각하는데 여러분들 생각은 어떻습니까? 응원을 많이 좀 해주실랍니까? 이제 서울로 가야죠. 서울 수도권 분들이 많잖아요. 2천만 명, 3천만 명 정도가 되잖아요. 인천까지 포함하면은. 제가 뭐 그렇게 하기를 원한다니까 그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다시 이제 종로로 10여 년 전에 올라가서 금사업을 시작할까 했을 때가 있거든요. 그래서 거기 올라가서 무작정 올라가서 종로에서 이제 며칠 동안 들어 누웠죠. 그러면서 이것저것 보면서 이제 살펴보기 시작한 거죠. 배우기 시작하고.
근데 지금은 이제 그때에 비하면은 뭐 강산도 한번 변했고요. 매장도 금사업을 하는 매장도 4개나 가지고 있고 직원들도 어느 정도는 이제 갖춰졌고, 여기 LCT에 여직원 구하고 있으니까 혹시나 금에 대해서 관심 있고 배워보실 분이 있으면은 저희한테 연락을 주세요. 서울도 마찬가지입니다. 서울 제가 올라가게 되면은 여직원이 필요할 것 같아요. 합류를 해서 같이 한번 도와주실 분 계시면은 한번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아니면 또 그거 있지 않습니까? 금을 되게 좋아하고 저를 좋아하시는데 종로에 노는 뭐 상가나 이런 게 있다. 저보고 와서 열심히 판을 한번 펼쳐보라 하는 또 그런 생각을 가진 사람이 있으면 좋죠. 어떻게 할까 지금 한 고민 중입니다. 다음 주에 한번 올라가 보고 이제 뭔가 또 변화를 줘야 되는 시점인 것 같아요. 미국 뉴욕의 팜프 지점처럼 서울에 괜찮은 coin shop, bullion shop도 있으면 좋을 것 같네요. 이렇게. 그러니까 서울에 제가 피카다리 쪽이나 아니면은 단성사 쪽에 있잖아요. 거기에 뭐 코인 샵 형태로 해가지고 배재한의 금토크, 뭐 골드나라나 이런 거 걸어가지고 해도 되겠죠. 찾아오실 것 같은데 엘리베이터만 있으면은 많은 분들이 찾아오지 않을까요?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서울 경기 주변에 계신 분들 뭐 몇 분 없지만 의견을 한번 줘보십시오.